안녕하세요, 여러분. AWS re:Invent recap 둘째 날인데요. 저는 여러분께 산업별 AI 혁신과 클라우드 transformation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할 박혜영 에스에이입니다. 오늘 Day two industry track에서는 산업별 주요 AWS 서비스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금융, 통신, 미디어, 제조 등 총 열 개의 산업군으로 나누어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신규 출시된 AWS 최신 기술들을 빠르게 둘러보고 이 신기술들을 활용한 산업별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transformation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 AWS가 출시한 신규 서비스들 중에서 어떤 서비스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네, 이번에 출시된 주요 서비스들 quick하게 둘러볼 텐데 잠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AWS 서비스는 레고 블록과 같은데요. 기반이 되는 인프라, 컴퓨팅, storage, 데이터베이스 위에 아마존 베드락과 같은 생성형 AI 추론 서비스를 얹으면 생성형 AI 애플리케이션이 구동되는 거죠. 요즘 에이아이가 앱 개발의 대세입니다. 이에 맞춰서 기업들은 AI 인프라와 환경을 혁신적으로 구축해 나가야만 경쟁을 리드할 수 있습니다. 인프라부터 애플리케이션까지 전 영역에 걸친 신규 서비스들을 둘러보면 먼저 인프라 영역에서는 올해 초부터 미국에 기존 대비 네 배 이상의 효율적인 새로운 데이터 센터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컴퓨팅 영역에서는 Trainium 투 칩 기반의 Train 투 Instance와 이 네 개를 클러스터로 묶은 Train 투 Ultra 서버를 출시해서 AI 모델 학습 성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Storage 영역에서는 아파치 아이스버그 기반의 에스쓰리 테이블과 에스쓰리 메타데이터 서비스를 이용해서 데이터 검색 효율을 개선했죠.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오로라 디에스큐엘과 다이나모디비 글로벌 테이블로 다중 region에서 데이터 일관성은 유지하면서도 빠른 latency를 제공했습니다. 아마존 베드락에서는 모델 distillation, prompt caching, prompt routing 등을 통해서 대폭적인 비용 절감과 성능 향상을 시켰고, 어, 그 밖에 multi agent, 정형 데이터 검색, 그래프 RAG 등 enterprise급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마존 노바 여섯 개 모델 및 Bedrock Marketplace를 통해서 백여 개 이상의 파운데이션 모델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Q Developer, Q Business 등 애플리케이션 영역의 새로운 서비스와 기능들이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어제 오늘 recap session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보신 레고 블록을 AI 서비스만으로 다시 재구성해 보면 먼저 가장 아래 인프라에는 AI 모델 구축 및 학습을 위한 Trainium, Inferentia와 같은 고성능 칩과 AI 통합 개발 환경인 SageMaker가 있고, 아마존 Bedrock은 다양한 AI 모델을 통합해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그 위에 어, 아마존 Q는 개발자와 비즈니스를 위한 생산성 향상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여기서 잠깐 다음에 보이는 이 이미지의 영상은 에이아이가 만든 것일까요? 아니면 사람이 직접 제작한 것일까요?
In the gripping second season of Bosch Legacy, Harry Bosch finds himself entangled in a complex web of murder, corruption, and personal struggles.
정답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아마존 노바를 활용해 만든 삼 분 분량의 보슈 레가시 시즌 투 요약 영상 제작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럼 이 놀라운 에이아이가 만든 영상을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In the gripping second season of Bosch Legacy, Harry Bosch finds himself entangled in a complex web of murder, corruption, and personal struggles.
Remind me again when you're gonna retire?
When people stop killing each other.
The season kicks off.
네, 여기까지 영상 보시고요. 아마존 프라임은 어떻게 이런 요약 영상을 수작업 없이 에이아이만으로 제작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 우선 아마존 프로로 일곱 시간 분량의 원본 영상을 분석해서 핵심 내용을 추출하고 간결한 시놉시스 텍스트를 생성합니다. 이 텍스트를 노바의 음성 합성 기능을 이용해 자연스러운 내레이션 음성으로 변환했습니다. 거의 전문 내레이터 수준이었죠. 마지막으로 노바 라이트로 시놉시스 키워드에 맞는 장면들을 선별했고 내레이션과 영상을 동기화해서 삼 분 길이의 전체 요약 영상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노바 에이아이는 방대한 분량의 컨텐츠를 짧고 흥미로운 요약 영상으로 탄생시켰습니다. 앞서 보신 아마존닷컴, 아마존 프라임의 어, 노바를 활용한 사례를 보셨는데요. 그 밖에 다른 산업 분야에서는 AWS AI 서비스로 어떠한 비즈니스 혁신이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retail 및 소비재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선 인도의 대형 식료품 유통업체 어, 이마트 같은 모어 리테일의 사례입니다. 이 회사는 스마트 수요 예측 시스템을 구축해서 정확도를 이십사 퍼센트에서 무려 칠십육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그 결과 신선식품 폐기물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성과를 거뒀죠. 어, 한국의 외식업체 캐치테이블은 에이아이 기반 대기시간 예측 시스템을 도입해서 고객이 대기하는 시간을 최장 오 분 이내로 줄였습니다. 두 사례 모두 세이지메이커 캔버스로 스마트 예측을 구현한 사례인데요. 세이지메이커 캔버스는 코딩 없이 엠엘 모델을 만들고 배포할 수 있는 비주얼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최근에 Q 디벨로퍼와 통합된 no-code tool입니다. 어, 보신 캐치테이블은 세이지메이커 캔버스를 도입해서 개발 기간을 거의 절반까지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아마존 닷컴의 생성형 에이아이 쇼핑 assistant 루퍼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루퍼스는 프라임 기간 동안에 구십구 퍼센트의 query에 일 초 이내로 응답했고 분당 삼백만 개의 토큰을 처리했습니다. 루퍼스는 한마디로 고객의 쇼핑 관련 질문에 답하는 비서인데요. 예를 들면 아홉 살 아들한테 가장 좋은 보드게임 이렇게 묻자 일 초도 안 돼서 루퍼스가 응답을 시작했습니다. 이 응답에는 상세한 제품 카테고리를 탐색할 수 있도록 미리 보기와 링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루퍼스는 어떻게 실시간으로 고객의 질문에 빠르게 응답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팔만 개가 넘는 AWS 인퍼런시아와 트레이니엄 칩을 활용해서 고객의 리뷰를 실시간으로 분석, 요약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실시간 분석하고 요약된 정보를 바탕으로 고객은 구매를 빠르게 할 수 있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인퍼런시아 투 칩을 통해서 smaller 엘엘엠을 사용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비용 절감 효과까지 누리고 있습니다. 루퍼스가 쇼핑 에이아이 비서였다면 금융산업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로켓 모기지는 아마존 베드락과 AWS 가드레일을 활용해서 에이아이 금융 에이전트를 도입했습니다. 그 결과 고객 문의의 칠십 퍼센트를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 고객의 모기지 대출 가능성이 세 배나 증가했습니다. 어, 금번 keynote에서는 제이피 모건 체이스 사례가 소개되었죠. 제이피 모건 체이스는 고객 서비스, 여행 일정 생성, 통화 요약, 심지어 코드 생성까지 다양한 업무에 에이아이를 적용 중입니다. 어, 초기부터 클라우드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생성형 에이아이의 가치를 빠르게 실현한 금융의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제조업에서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폭스바겐은 디지털 생산 플랫폼 디피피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이오티와 세이지메이커로 백이십 개 공장의 실시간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는데요. 스물네 시간 에이아이 이미지 분석 시스템이 무인으로 실시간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품질 검사를 해결했습니다. 또 영국의 밀키트 업체인 구스토는 데이터 fabric 기반 smart factory를 구축하고 이 데이터 fabric을 활용해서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품질 관리 시스템으로 공장 폐기물은 일 퍼센트 미만, 어, 인프라의 비용은 육십 퍼센트나 절감을 했습니다. 이처럼 제조업 전반의 에이아이가 공정 자동화와 품질 향상에 모두 활용되고 있는데요. 두 사례 모두 아이오티와 세이지메이커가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폭스바겐 사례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폭스바겐의 휠 객체 오류 자동 탐지 시스템은, 어, 폭스바겐의 디지털 생산 플랫폼 디피피 전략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전 세계 백이십이 개의 폭스바겐 생산 시설의 데이터를 IoT, 에스쓰리, 세이지메이커 등으로 하나의 표준화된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통합해서 표준화된 완전한 클라우드 기반 시스템을 구현한 대표 사례입니다. 이것은, 어, Industry 사 점 영을 실현한 대표적인 사례로도 평가받습니다. 어, 지멘스 사례도 좀 살펴볼까요? 지멘스는 지능형 공장 솔루션인 지멘스 Industrial Copilot을 출시했습니다. 지멘스는 아마존 베드락과 세이지메이커 등을 활용해서 엔지니어들이 자연어로 지시하면 새로운 자동화 코드를 실시간으로 생성하고 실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 특히 피엘씨와 같은 산업 자동화 분야의 특정 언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산업에서도 에이아이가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신약 개발과 유전자 분석 분야의 혁신입니다. 머크는 AWS 서비스를 활용해 세계 최초로 항체 언어 모델을 개발, 신약 개발을 가속화했습니다. 또한 나테라는 AWS 헬스오믹스와 세이지메이커를 기반으로 대규모 유전체 데이터 분석으로 정밀 의료를 실현했습니다. 에이아이 덕분에 결실 증후군이라는 진단의 정확성과 비용 효율을 모두 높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automotive 산업은 어떨까요? 먼저 자율주행으로 잘 알려진 리비안입니다. 리비안은 AWS Batch와 아마존 이케이에스를 활용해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개발을 가속화했습니다. 데이터 수집에서 모델 훈련, 시뮬레이션, 엣지 배포에 이르기까지 완벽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했죠. 게다가 생성형 에이아이로 이 방대한 데이터의 핵심 정보를 신속하게 찾아냈습니다. 다음은 혼다입니다. 혼다는 혁신적인 이브이 충전 경험을 선보였는데요. IoT Core로 차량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고 Bedrock으로 이를 분석해서 개인화된 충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뿐 아니라 실시간 충전소 정보, 에이아이 기반 최적 경로 추천, 자동 결제 기능까지 갖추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리비안의 ADAS 시뮬레이션 tool을 잠시 살펴볼까요? 이 tool은 데이터 수집에서부터 모델 훈련, 시뮬레이션, 엣지 배포까지 전 과정을 자동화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ADAS 개발 주기를 대폭 단축시켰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부분이 바로 보시는 시각화 도구인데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복잡한 자율주행 시나리오를 효과적으로 분석하고 디버깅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눈에 전체 교통 흐름을 꿰뚫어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끝으로 legacy 환경에서 클라우드로 전환할 수 있는 신규 서비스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Legacy 환경에서 셉을 운영 중이신 분들께 희소식이 있습니다. 기존 RISE with 셉이 대기업 중심이었다면 새로운 Grow with 셉은 중소기업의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또한 AWS Marketplace를 통해서 수개월 만에 구축이 가능해져서 전통적인 on-premise ERP 구축 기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AWS와 셉이 공동 지원해서 HR, 구매, 판매, 재무, 공급망 등의 필수 비즈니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VMware 기반 workload를 AWS로 migration하는 가장 빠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존 Elastic VMware 서비스를 이용하면 기존 VMware 가상 machine을 AWS로 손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on-premise와 동일한 VMware 클라우드 솔루션을 제공하므로 별도의 교육 없이 기존 도구와 스킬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죠. 그리고 AWS의 탄력적인 인프라를 workload 요구 상황 변화에 맞춰서 resource를 실시간으로 확장하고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Q Developer는 다양한 legacy workload를 AWS 클라우드 환경으로 손쉽게 migration하고 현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개발 tool입니다. 먼저 닷넷 앱을 윈도우에서 리눅스로 전환하면 라이센스 비용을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VMware 브이엠을 아마존 이씨투로 효과적으로 migration 할 수 있어서 비용 예측이 가능하고 민첩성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기존 메인프레임 앱도 AWS 클라우드로 현대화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수억 줄의 monolithic 코드를 분석하고 자바 스프링 앱으로 변환 후에 이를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어, 현대화를 한 대표적인 사례가 도요타인데요. 도요타는 약 사십오 년간 운영해온 메인프레임 기반 공급망 시스템을 AWS 클라우드로 현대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억 줄에 달하는 코볼 코드와 노후화 문서로 인해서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이때 아마존 Q Developer를 활용하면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사백 개가 넘는 코볼 프로그램을 단 다섯 시간 만에 분석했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정확도로 코드 평가와 문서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문서화 작업 기간을 수개월에서 수일로 대폭 단축시켰고 전체 현대화 일정 또한 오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산업별 실제 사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보다 구체적인 사례는 제공된 자료의 상단 세션 번호를 검색하시면 관련 re:Invent 영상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양한 산업에서의 AWS 클라우드 활용 사례를 살펴보셨는데요. 오늘 소개된 여러 사례를 참고하셔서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전환에 성공적으로 동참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클라우드 여정을 시작하실 차례입니다. 설문조사도 꼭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